나무아미타불. 제41대원 제근구족원. 제가 부처가 될 적에 다른 세계의 여러 보살들이 제 이름을 듣고 스스로 부처가 되기까지 원만한 육근이 이루어지리니, 만약 그렇지 않다면 저는 차라리 부처가 되지 않겠나이다. 41대원인 제근구족원은 육근 청정의 서원입니다. 우리는 감각기관을 가진 생명체입니다. 눈, 귀, 코와 혀, 몸과 의식을 통해 바깥 대상을 감각하고 인지하며 삶을 살아갑니다. 불교에서는 눈, 귀, 코, 혀, 몸, 의식의 6가지 감각, 의식기관을 안이비설신의 육근이라고 합니다. 이 육근이 부실하면 감각하고 인식하는 능력도 떨어지므로 일상생활도 둔탁하고 힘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공부와 수행의 성취에도 장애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육근청정의 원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육근의 청정은 안이비설신의 감각기관과 의식작용이 청정하고 오염되지 않은 상태라는 뜻입니다. 육근의 기운이 힘차고 깨끗해 번뇌라든지 산란함에 물들지 않아야 바르게 수행할 수 있고 중생들을 위한 보살행을 지치지 않고 영민하게 해나갈 수 있습니다. 수행에 필요하고 보살도에 필요하고 성불의 길을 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조건, 영민한 몸과 의식을 가지는 것이 바로 이 육근청정을 이루는 것입니다. 아미타 부처님께서는 당신의 명호를 들은 시방세계 모든 보살들의 육근청정을 발원하고 계십니다. 아미타 부처님의 이 발원대로 우리들도 잘 보고, 잘 듣고, 잘 냄새 맡고, 잘 맛보고, 감촉하고, 잘 생각하는 육근청정을 통해 우리의 몸과 마음의 깨어남, 그리고 영민함을 위해 노력해야겠습니다.